나 브레인 OX 퀴즈 한번 해보죠. 잠시 뒤 브레인 OX 퀴즈 시작하겠습니다. 모든 문제 랜덤. 앵무새는 인간보다 더 많은 색깔을 볼 수 있다. 이거 같은 경우는요, 당연히 O일 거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. X예요. 아! 아니 X잖아. 아, 나 거참 진짜. 아, 이거 X, X. 이건 X. 진짜 X. 봐봐. 나 이거 알고 있었어. 현재 영국의 여왕은 엘리자베스 3세이다. X, X, X. O 아니야. 이거 절대 O 아니야. 스페인 국가에는 가사가 없다. O, O, O. 가사 없어요. 진짜 없어. 진짜 없어. 맞지? 자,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입자는 원자가 아니라 소립자이다. 아, 이거 잘 모르겠다. 아, 모르겠다 이거. 아, 오네. 교과서의 원자가 제일 작다고. 에디슨 사형 집행용 전기의자도 만들었다. 전기의자? 아, 이거 X, X, X. 이거 X, 진짜 X. 아, 미안. <laughs> 미안. 사실은 찍어.